또 안마 플레이 하려고 싱글벙글하고 있었는데 나타나 사 대 나타나서 두들겨 맞은 거 말고 더 되나 이거?
そうっすね。
이루전 데스. 뭐야, 누구야? 누가 이렇게 자꾸 메시지를 보내? 소바가게? 여기 어디였더라? 여기 거, 어느 쪽이었지?
兄貴、
셀류거리 쪽이었던 것 같은데.
待ってくださいよ。
맞대구다 사이요. 아, 환상적인 무빙으로 피해버렸지.
待ってくださいよ。
어, 쟤도 싸우는 애야. 저런 애들 그냥 갑자기 딱 봐도 그냥 불량해 보이는데 멍 때리고 서 있는 애들 가까이 가면 싸워.
待ってくださいよ。
저런 애들, 어, 저런 애들 싸우는 애들. 어, 왜 그게 안 떠? 포켓몬? 걔네들은 이렇게 막 아가리를 털진 않잖아.
돈이나 내놔 임마! 아, 그래, 내가 이거를 딱히 바란 건 아니지만 사람한테 시비를 걸었으면 뭔가 돌아오는 게 있어야 돼. 여기 맞는 것 같은데.
んあれは。
<laughs>
ひらめいた。天啓が
기타!
来た。
됐다. 아니요, 맞는 거 골라야 돼요. 아, 이거 자포계극이구나.
兄貴、
<laughs> 얘 그대로 있다. 이 새끼. <laughs> 병, 병신. <laughs>
早いっす。
그럴 기분이 아니라고? <laughs> 고기 먹을 기분은 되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호텔 천 개 아니고 서브 퀘스트요. 오 장에서 서브퀘 열리는데 내가 오 장에서 서브퀘를 안 해가지고 일단 리키아 어디다 떨어뜨려 놓고 혼자 행동할 때 퀘스트 열려서 그때 와야 돼요.
待ってくださいよ。
너는 삼천 엔이냐 오천 엔이냐?
오우. 호떨이 천 개면 솔직히 좀 에바야. 그럼 씨, 후반에 열릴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호떨이 원래 갖고 있던 기술인데 그거를 천 개로 떠올린다는 것도 좀 그렇다.
うん。
너 양심껏 먹어라.
すんません。兄貴。
얼마나 먹은 거야?
うん。
얼마나 먹었어? 야, 이 개새끼야! 아니 무슨 고기를 육십오만 원어치를 처먹어 이. 야, 이.
そうっすね。兄貴。
<laughs> 아니 뭐 이런. 아니 고기를 한 끼 칠십만 원으로. 야이씨, 맛있는 녀석들도 그렇게는 안 먹었는데. 야이씨, 맛있는 녀석들도 네 명이서 구십만 원 먹었는데 얘는 뭐 혼. 우리가 양아치한테 시비 걸어야 된다고? 또 근데 또 찾으려면 없어 양아치. 돈 부족하면? 아예 돈 부족하면은 사는 게 힘들죠. 산타카탄?
이렇게 얻은 키워드는 나중에 캬바클럽에서 캬바거라고 대화할 때 꺼내 먹을 수 있어.
置いてかないで。
꺼내서 써먹을 수 있어. 어? 야, 이 반갑다, 야. 내가 오늘 <laughs> 고기값으로 육십오만 원이 나왔거든? <laughs> 내가, 내가 돈이 좀 많이 부족해. 또 그냥 어 이상한 거 막 스태미난 이런 거 주지 말고 돈으로 줘라, 알겠지? 아이 개새끼야! <laughs> 이 미친 새끼야! 아, 나 진짜 열받게 하네, 이 새끼들. 아, 진짜.
置いてかないで。
아, 나 진짜, 아, 뭐, 아, 진짜 열받네.
待ってくださいよ。
리키야? 쟤 뭐, 쟤 뭘 할 줄 알겠어. 고대의 옷감. 서스펜션. 파워 전기 충격기야. 기자모시. 노쇠 덩어리. 다 그냥 카미야마 재료네. 야! 샷건이 나왔어.
兄貴、
아이, 돈을 위에 벌어야 하는데. 아, 씨, 아, 너무 돈, 아. 아니.
兄貴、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먹어. <laughs> 아, 저 그냥 가만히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 눈치 더럽게 없네 저거. 내가 산다고 해도 진짜 어떻게 칠십만 원어치를 처먹을 수가 있어 이거. 야, 나도 아까 어? 고기를 사줬는데 육십오만 원어치가 나왔거든? 너 때문이야. 물어내! 내가, 내가 육십오만 원어치 나온 거 너 때문이야. 너, 너 때문이야. 아니 이런 거 주지 말고 돈을 달라고 이 쓰레기 이 거지 새끼들아 진짜.
兄貴。
아, 나 열받아. 아,
兄貴。
뭘 그렇게 많이 샀어. 아, 그럴 돈 있으면 더치페이를 하지 진짜.
兄貴。
저 위에 한글로 면세 써있는 거 봐. 비켜 이 새끼들아. 나 지금 어?
早いっす。
지금 어? 한 끼 식사값 지금 육십오만 원 나와가지고 더럽게 빡치니까 다 비켜 이 새끼들아. 돼지기 싫으면.
待ってくださいよ。兄貴。
はあ。
兄貴。
제삼 공원?
兄貴。
あの。
숨어서 안 보이는 사람. <laughs> 야, 이 미친 새끼 고인능력 씹오지게 해버리네. 맞아, 냉면을 아주 좋아했지.
え？
에? 아, 이거 맛잘알이네. 원래 고깃집 마무리는 아, 냉면 좋지. 아, 난 된장찌개도 좋아하긴 하는데 냉면도 좋아해. 그 고깃집 그 특유의 그 기성품 냉면 맛, 거기에다가 면이 되게 얇잖아. 고깃집 냉면은. 나 그, 그, 그 얇은 면을 되게 좋아해 내가. <laughs> 냉면이 없다고! 이 새끼들이!
うん。
카시와기 가서 실제로도 냉면 좋아해서 용제로에서도 냉면 먹는 모습 나올걸?
ええ。
마지막 파트에서 아마 냉면 먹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그 수박 올라가 있는 냉면.
はあ。 <laughs> じゃあ。
와, 겹침의 패! 아이, 뭐 끝나자마자 바로 다 태야.
하지만 일단 나는 호떠를 먼저 배워야 된다. 호떠. 겹침회패 저희 나중에 도박 가서 쓰자. 돈 벌어야 되니까. 지금 보면은 자연스럽게 용과 같이를 했던 사람들이면은 익숙할 만한 게 안 보이잖아. 여기가 지금 비활성화돼 있잖아, 여기가. 그러니까 용궁성을 열어놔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또 돈 벌러 다니지. 어 그래, 돈 내놔. 야, 내가 말이야, 어? 오늘 한 끼 식사로 한래에서 육십오만 원이 나왔는데, 어? 그게 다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에. 거기 다 약만 줘. 한 대 더 맞고 싶냐? 아니 솔직히 이 거리에서 하루 만에 밥값으로 육십오만 원 냈다 그러면은, 한 끼 육십, 한 끼로 한래에서 육십오만 원 냈다 그러면 싫어도 소문 나겠네. 내가 얘기 안 해도 소문 나갔다.
何？
캬바클럽? 돈 많은 사람? 야, 내가 오늘 할래에서 한 끼 식사로 육십오만 원이 나왔는데 그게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니 때문이야. 어? 내가 오늘 할래에서 한 끼 식사로 육십오만 원이 나왔는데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또 약 줘라. 응? 뭐 타우리너 이런 거 줘라 이 새끼야 또. 어? 인형? 너 이 새끼야, 니 지금 나 매기는 거지 이 새끼야. 저 새끼 나 매기는 거지? <laughs> 인형이요? 그냥 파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저걸 어디다 써? 아, 인형을 어디다 써? 뭐 키류가 끌어안고 자? 내가 볼 땐 저 그냥 판매용 아이템 같아. 돈이라 그랬으니까. 두들겨 맞는 건 니놈이다. 왜냐면은 내가 오늘 할래에서 한 끼 식사로 육십오만 원을 냈기 때문이지.
逃げんなよ、おい。
호무레스 가리. 야, 내가 오늘 어? 할래에서 한 끼 식사가 육십오만 원, 육만 오천원이 나왔는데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 쌍놈 새끼. 너 때문이야. 육십육만 오천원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 이리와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어? 너 때문에 내가 어? 한 끼 식사를 육만 오천원이 나왔어. 육만 오천원. 이게 사람 새끼가 그 새끼야 이게 아무리 사람이 말이야. 어, 이 사람이 양심 있지 그거를 한 끼로 그냥 육만 오천원을 야, 내 전재산이 팔만 원인데 이 새끼야.
ああ。
니키아를 팔라고? 저 한 삼십 엔 나오냐? 아, 중국집 하니까 짜장면 먹고 싶다. 아, 나 저번에 유튜브에서 내 방송으로 유튜브로 틀어가지고 짜장면 먹는 거 봤는데, 아, 씨. 그 짜장면 비비는 소리 때문에 내가 그걸 왜 봤지 대체 영상을?
なんじゃと？なんと。
야, 내가 요 근처에 할래라고 있는데 거기서 한 끼 밥값이 육만 오천 원에 나왔다고. 니네 때문이야. 너네 때문. 니네 같은 애들이 이런 데서 어? 나대고 있어가지고 어? 육만 오천이나 나온 거라고. 어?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알겠어? 어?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할 수 있겠냐고. 어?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면 될 때까지 처맞든가 이 새끼야! 너 육만 오천 엔이 얼만 줄 알아? 육만 오천 엔은 육만 오천 엔이야 쓰레기 새끼야. 그게 다 뱃속으로 사라졌다고.
おい。
너가 리더냐? 너 내 이야기를 들어볼래? 무슨 무슨 새끼냐, 미쉐린 같은 거 입어가지고. 십구 년? 나보다 한 살 많네.
ああ。
야, 내가 오늘 말이야, 어? 아는 동생을 데리고 할래를 갔는데 한 끼 식사값이 육만 오천 원이 나왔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떻게? 어떻게 생각해?
육만, 육만 오천 엔이, 어? 동네 개 이름이냐고 이 새끼야. 어? 육만 오천 엔이, 육만 오천 엔 이 새끼야. 육만 오천 엔 이 새끼야. 그 플스 프로를 사고도 돈이 남아 이 새끼야. 어때? 내 이야기를 들으니까 느끼는 게 있니? 뭔가 느껴지십니까? 이 쥐콩만한 새끼 빨리 꺼져.